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당과 안철수 후보님에 대한 저의 단상을 전달하겠습니다. 국민의당 당대표 출마 정치여행을 떠나기 전 당원이신 님의 글에 답하며 안님과 우리 정당에 대한 단상을 전합니다. 평당원 김진성의 827 전당대회까지 당원 만나기 여행에 당원들과 좋은 대화가 많아지기를 기도합니다. 이제부터 글에 대한 저의 답글입니다. 진솔함이 느껴져서 감동입니다. 위기는 바로 기회입니다. 죽정이는 물러가고 알곡이 정면에 등장합니다. 누구를 위한 알곡일까요? 국민의당은 교육 핵심과 경제 동력을 4차 산업에 둔 새 정치를 강조하는 안님이 깃발을 들어 국민의 선택으로 교섭단체가 된 정당입니다. 뺄셈으로 안님을 계산하면 대안이 박약합니다. 또 안님에게서 국민의당을 제거하면 국민과 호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는 대학 동기 중 다리가 불편하고 부산의 명의이신 백 누구님이 안님의 중고 동창이라 가방을 들어주었다는 인연으로 안님의 페북을 통해 작년 입당하였습니다. 비판적 지지와 실천적 공유로 1년 동안 안님의 포부가 펼쳐지도록 도왔다고 자부합니다. 안님에게 지금 휴식이 필요합니다. 권토 중래를 위한 준비할 휴식입니다. 제3당은 시대 정신으로 기존 패권 양당의 적대적 공생관계를 혁파, 수권하는 전략은 지금껏 정치공학과는 다를 것입니다. 패권 양당은 각 20% 정도의 지지가 견고하기에 국민의당은 국민을 보고 당원을 믿고 큰 정치를 하여야 할 것 같습니다. 첫째, 지역당원의 경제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지역일을 찾아가서 듣고 방책을 지역당원들에게 주어 경제활동을 기반으로 한 정당활동을 하도록 돕는 방법이 우선일 것 같습니다. 비당원 국민들에게도 여러 함께 하도록 하면 당비 납부 당원이 늘 것 같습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겠지만 진실은 힘이 있습니다. 둘째, 안님의 포부를 333 실천하겠습니다. 333만 명 4차 산업 여행. 둘째, 33,333명 4차 산업 해외 연수 3개월, 1년, 3년 프로그램, 당원 가족을 중심으로 자율 협력 학습도 하고 4차 산업 여행 프로그램도 만들고 3개월, 1년, 3년 연수 프로그램도 만들어 함께하는 것입니다. 수권하지 못하여 당원들이 4차 산업을 공부하여 새 삶을 펼치는 시간을 맞았습니다. 오히려 당원이 단합하고 혜택을 누릴 시간입니다. 안님의 정책이 옳았음을 실천으로 증명합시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과 공존합시다. 위기는 사람의 진실을 파악하는 기회입니다. 국민의당 초병 서치 김진성 구성 모음.